백호가 걔가 마음에 들었나 봐. 둘 다 옷 벗고 있더라고. 짜증나게. 남의 집에 왜 팬티만 입고 있는 거야, 싸가지 없게. <laughs> 우리 친구 하기로 했잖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 술 마셔서 기억 안 나는데? 말 너무 어떡해. 너 92년생이잖아. 백호가 술번개만 하면은 항상 새로운 뉴페이스한테 여기서 진선미 뽑아달라고 이런 거를 되게 많이 시켜. 백호가 그 노래 잘하는 탑 동생 노래하는 거 듣고 나랑 에디랑 둘 다 막 눈 똑 뜨리고 있었거든. 노래 잘하는 탑 동생한테 백호가 진선미 뽑아달라고 한 거야. 1번 하룻밤 자고 싶은 사람, 2번 연애하고 싶은 사람, 3번 무인도에 데려가서 일꾼 시키고 싶은 사람. 이렇게 3명을 뽑으라고 했어. 근데 일단 무인도에 데리고 가서 일꾼 시키고 싶은 사람이 백호였어요. 연애하고 싶은 사람이 에디, 하룻밤 잠자리 갖고 싶은 사람으로 김똘똘을 뽑은 거야. 오래 보고 싶은 게 아니고 하룻밤 자고 싶은 사람으로 나를 선택을 해서 너무 막 자존심이 상하는 거야. <laughs> 어떻게 나한테 하룻밤 응? 자고 싶은 사람으로 뽑을 수가 있냐면서 이제 그래서 나도 이제 술 취해가지고 이제 따지기 시작을 했지. 내가 하룻밤 창녀냐면서. <laughs> 하룻밤 자고 싶은 게 식 된다는 뜻이죠 형 이러면서, 그게 진이에요. 진선미 중에 진 뽑아드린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그 뒤늦게 이제 수습을 하는데 난 이미 삐진 거야. 응. 그래가지고 짜증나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잤어요. 내가 좀 약간 용심 같은 게 좀 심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백호한테 조금 미안했던 게 뭐였냐면, 그 어제 술번개에 약간 공유 닮은 친구가 있었거든요. 걔 bottom이었어. 걔 bottom이었거든. 나보다 한 살 어리고 이제 나랑 친구 친구 이렇게 건너 건너 아는 사람이었어. 백호가 걔가 마음에 들었나 봐. 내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단톡방에 보니까 야 공유 내 거야 이러면서, 야 공유 오늘 집에 안 보낼 거야 막 이런 식으로 백호가 밑작업을 하는 거를 단톡방에 공유를 한 거야. 공유를 공유를 했어요. 그래서 백호가 이제 에디한테 야 에디야 쟤 무조건 여기서 자고 가라고, 너가 좀 타일리라고 이런 식으로 한 거야. 근데 원래는 나를 시키거나 이렇게 할 텐데 난 취해가지고 잤잖아. 그 하룻밤 창녀 소리 듣고 <laughs> 나 자존심이 너무 상해가지고 나는 짜증나서 그냥 들어와서 잤거든. 나 없던 사이에 있었던 일이야. 백호가 어떻게든 이제 꼬셔가지고 공유를 재운 거야. 응. 내가 이렇게 자다가 좀 속 쓰리고 화장실 가고 싶어가지고 깼어. 나가봤는데 어머 그 술번개 자리가 다 정리가 되어 있고 끝난 거야. 그래가지고 어머 다 집에 갔나 봐. 어머 나 얼마나 잤어 이러니까 너 한 두세 시간 잤을걸? 이랬는데 나는 당연히 에디랑 백호가 있는 줄 알았어요. 근데 에디는 그 뭐 어떤 오빠 만난다고 <laughs> 지네 옥탑방에 누가 와서 기다리고 있다고 에디는 지네 집으로 가고, 얼굴 지우고 머리 감으려고 내가 이제 옷 벗고 이제 팬티만 입고 가는데 어머 모르는 사람이 있는 거야. 거실에 누워있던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었던 거야. 어머 뭐 안 갔어요? 이러니까 갑자기 자고 갈 거래. 그래서 백호가 옆에서 이렇게 웃고 있길래 또 시작했구나.
작업 중이구나. 나는 <laughs> 하룻밤 같이 보내고 싶은 창녀 소리 듣고 방구석에 틀어박혀가지고 혼자 <laughs> 울며 잠들었는데 눈을 떠보니까 내 친구들은 나 술 취해가지고 뻗어있는 동안에 벌써 작업을 다 해가지고서 지금 열매를 맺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너무 괘씸한 거야. 내가 걔가 빠른 구이여서 내 친구랑 친구더라고. 친구의 친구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걔한테 그냥 기가를 부렸나봐. 집에 안 갔어요? 아까 몇 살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저 구이 빠른 구이야. 우리 친구 하기로 했잖아 이러는 거야서 나 술 마셔서 기억 안 나는데? 말 놓으면 어떡해. 너 92년생이잖아 <laughs> 이러면서 <laughs> 너 구이잖아. 구이가 어디 지금 구이란 애한테 말을 놔? 이러니까 걔가 우리 아까 말 놓기로 했잖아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말 놓지 마. 너 버르장머리가 없다? 이러면서 내가 이제 걔한테 텃세를 부리기 시작을 했어. <laughs> 꼴 보기 싫은 거야. <laughs> 내가 이제 백호한테 야 백호 너 배 안 고파? 이러니까 나 안 고파. 잘 거야. 빨리 자 이러는 거야. 근데 내가 거기서 자기가 싫은 거야. 왜냐 난 3시간 동안 잤거든. 배고플 것 같은데 동그랑땡 튀기고 스팸 굽고 하면은 네가 안 먹을 거 과연? 일단 냄새 좀 풍길게 하면서 <laughs> 거실에 둘이 누워있었는데 내가 거기서 지글지글 하면서 혼자 전을 붙였어. 둘 다 옷 벗고 있더라고. 짜증나게. 그 공유 닮았던 애도 걔도 팬티만 입고 있고. 아니 남의 집에 왜 팬티만 입고 있는 거야 싸가지 없게. <laughs> 둘이 스킨십도 못하게 내가 거기서 전을 붙였어요 혼자. <laughs> 새벽 4시인가 5시였거든요 그때가. 전을 붙였어요. 막 한 접시를 붙였어. <laughs> 세수하는데도 일부러 문 열어놓고 세수를 했거든 내가. <laughs> 일부러 화장실 문 열어놓고 막 머리 감고 세수하고 일부러 밖에서 아무것도 못하게. 그러고 나서 이제 나와가지고 전 다 구워졌다 이러면서 나 혼자 먹는다 그러면 이러니까 얘네가 좀 짜증났나 봐. 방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야. 지들이 방으로 들어간다고. 야 나 방으로 들어갈 테니까 너 먹고 자 이러면서 둘이 문을 닫더라고. 어머 이것들이 날 피해서 도망 들어가네? 그래가지고 너무 또 짜증이 나는 거야. <laughs> 백호가 이제 방으로 들어갈 때 막 이불이 이렇게 깔려 있으니까 좀 부시락부시락 하면서 들어간 거야. 어떻게든 안 팔리게 하려고 내가 야 너 방구 꼈지 백호 이러니까 갑자기 이제 그 공유 다니는 동생이 형 방구 꼈어요? <laughs> 순식간에 방구 낀 만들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 온갖 방에 다 했어. 그 새벽 5시에 나 귀멸의 칼날 9화 올라온 거를 봤고요. 거실에서 전 먹으면서 사이퍼즈 게임하고 소리 스피커로 틀어놓고. 추하다고? 직접 겪어봐. 맘에 드는 사람한테 하룻밤 창녀로 지목당하고. 애들이 다 재웠거든. 응? 내가 들어가서 막 나 자야지 이게 아니고요. 짜증이 나니까 이제 막 그냥 술도 빨리 올라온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꾸벅꾸벅 졸았어. 그러니까 애들이랑 이제 백호가 나 들여보내고 재운 거야. 안 들어가려고 그랬대 처음에는. 그래서 아니야 나 끝까지 있을 거야 이러니까 아, 들어가서 한숨 자고 나와 그러면 너 지금 너무 졸려 보여. 자고 있다가 다시 합류해 이래가지고 알았어 나 이따 합류할 테니까 너네 늦게까지 마셔야 된다 이러고 내가 들어가서 잔 거거든. 그러니까 나 재우고 지금 나 자는 동안에 지금 지들끼리 막 다 작업하고 장사하고 보험 들어놓고 이렇게 한 거야. 눈을 떴어. 내 파트너는 없어. 배는 고파. 속 쓰려. 오줌 마렵고 머리에 막 스프레이 떡져가지고 막 얼굴 화장도 안 지워가지고 답답하고 내 피부가 숨을 못 쉬는 것 같아.
조그마한 방에 문까지 닫아가지고 건조해. 나와보니까 둘이 막 꽁냥꽁냥하고 옷 벗고 있어. 짜증나잖아. <laughs> 열 안 받니? 너희 같으면? 아까 누구야? 함박웃음. 열 안 받아요? 열 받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냅다 전추했지. 전부침쇼 했지. 스피커 틀어놓고 사이퍼즈 게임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백호가 이제 눈 비비면서 나오더라. 잘 타이밍 놓쳤어 너 때문에. 공유 친구 지금 코 골면서 자가지고 못 자겠어. 이래가지고 결국에는 공유를 방에서 재우고 나랑 백호랑 밖에서 같이 잤지. 김똘똘의 방해 작전 대성공이었어요. 어저께 최대 수혜자는 뭐 에디였지 뭐. 연애하고 싶은 상대로 지목당하고 일단 여왕 요술봉과 왕관을 가진 채로 집에 가면 또 기다린 오빠도 있고. 에디만 어제 행복했지 뭐. 근데 언니 항상 오늘은 에디 팔아줄게 팔아줄게 하면서 이러시겠다? 내가 팔리고 나서 널 팔아준다는 거지 너부터 팔리게 한다는 얘기 한 적 없어 에디야. 찬물도 위아래가 있잖아. 내가 말하는 건 항상 언니 먼저, 그 다음에 에디. 작은 옥탑방에 남자 불러놓고 기다리게 만들고. 아주 보험까지 들어놨다. <laughs> 보험 디자이너 백호보다도 저 친구가 보험 설계 더 잘하는 것 같아. 야, 너 보험 쪽으로 나가봐라 이참에. 제 스카우트 해야겠어. 그니까 보험 너무 잘 팔지 않니? <laughs> 연애가 너무 안정적인데 이럴 때 밀당해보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머나 세상에 해바라기야. 네 배가 불렀구나 니가. <laughs> 남들은 연애 못해가지고 안달인데 연애가 안정적이어가지고 이럴 때 한번 흔들어보고 싶다, 위태로워지고 싶다, 이런 좀 모험을 즐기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그럴 거면 차라리 밀림 정글 이런 데 가가지고 오지 체험이나 해. 강 건너다가 악어한테 물어뜯기고 해봐야지 정신 차리지. 가진 자들의 여유라고 할까? 재수없어요. 듣는 솔로들 너무 재수없다 야.